안녕하십니까, 의정부 아저씨입니다. 아까는 제가 낮에 선글라스 끼고 있었잖아요. 근데 원래 저는 이렇게 안경을 착용하고 있는 이런 사람입니다. 아이고, 빛이 너무 이상하네. 예, 지금 이제 마지막 바퀴 돌기 전인데요. 그 아까 제가 낮에 얘기했던 거, 그거에 이제 뒷부분을 좀 이어서 설명을 하려고 영상을 다시 찍고 있어요. 제가 아까 설명했던 부분들을 다시 요약 정리하자면은, 우선 버스 준비하려면 대형 면허 필요하고, 대형 면허 필요하고, 그 버스 기-, 버스 그 자격증 있어야 되고, 적성검사 하셔야 되고, 나머지는 이제 버스 회사에서 필요한 서류들 이제 준비하시면 되고, 그리고 안전교육 이틀 받으셔야 되는 건 무조건 필수고, 그리고 건강검진 받으셔야 되고요. 예, 이런 것들이 있고요. 그리고 이제 마을버스 회사 그 구하실 때는 직접 몸으로 뛰시는 걸 적극 추천하고, 그리고 소형 버스, 그러니까 카운티라고 아까 언급했던 그 버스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학원차 그 버스인데, 그 버스는 칠 미터짜리 버스입니다. 그리고 아까 언급했던 공구공 그 중형 버스, 그거는 구 미터짜리 버스예요. 일반적으로 공, 그 공구공 그 버스를 마을버스에선 큰 버스라고 얘기를 하죠. 그 버스 그 카운티하고 공구공 둘 다 있는 회사를 우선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을 드린다 했고요. 이제 여기서 가장 이제 그 다음 단계인 마을버스 회사에서 어떤 걸 배우냐, 그 간단하게 정리를 해 드릴게요. 우선 이 버스 회사마다 약간 차이가 있긴 하지만, 제가 듣기로는 개월수 그 경력은 이어붙이기가 안 된다고 알고 있습니다. 무슨 말이냐, A라는 마을버스 회사에서 근무를 육 개월 하다가 개인적인 사정이 있어서 퇴사를 하고 B라는 회사로 옮겨서 다시 육 개월 한다고 십이 개월 경력이 되는 게 아니다. 그러니까 경력이 중간에 끊길 것 같으면 A라는 회사에서 근무를 했다가 A라는 회사에 재입사를 해가지고 경력을 이어달라 하시는 그 방법이 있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저는. 예. 쉽게 어디 가든 몇 개월 몇 개월 이거는 다 본인한테 장점은 절대 안 돼요. 예, 단점이지. 그리고 기본적으로 그 마을버스 경력을 일 년 이상을 하셔야지 시내버스에 이제 이력서를 넣을 기본 그 자격은 주어지십니다. 시내버스에서는 일 년 삼 개월, 일 년 육 개월 이런 식으로 일 년 넘긴 사람들을 우선 서류를 받아서 먼저 이제 훑어본다고 전 주위에서 들었어요.
그 이제 정말 사람이 급하다 하면은 뭐 팔 개월, 십 개월 이런 사람들도 이제 데려다 쓴다 듣긴 했지만 이거는 이제 시내버스 회사마다 차이가 있고요. 그리고 마을버스에서 일하는 형태는 아까 일 부에서 얘기했듯이 격일제가 있고 이교대가 있는데, 그 이교대를 하면은 우선 제가 경험을 해보니까 이게 자기 생활이 없더라고요. 솔직히 아침반이면은 새벽에 나가서 오후 한두 시에 늦으면 서-, 두세 시에 끝나니까 한 네 시 이후부터는 예, 제 생활을 약간 할 수 있지만, 저녁에 그러니까 한두 시에 이제 교대를 해서 저녁 근무를 하는 그때는 오전에는 진짜 개인적인 용무를 보기가 되게 힘들더라고요. 그리고 만근이 몇 개인지 그걸 잘 생각을 해보세요. 만근이라는 거는 한 달에 근무 일수를 얘기합니다. 일반적으로 스물네 개에서 스물여섯 개를 얘기합니다. 그러면 스물네 개, 스물여섯 개, 이 개수가 뭐냐? 일자예요. 스물네 개는 이십사 일에 나간다. 스물여섯 개는 이십육 일에 나간다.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격일제가 아니고 이제 그 이교대였던 거라 스물여섯 개 정도 만근이었어요. 예, 정말 꽉 채우면은 삼십 개까지 했던 기억이 한 흐림듯하게 있긴 한데, 이거는 솔직히 말이 안 되죠. 어떻게 삼십 개를 합니까? 한 달에 사-, 삼십 일, 삼십일 일 이렇게 있는데, 이거는 이제 그 평일에는 반, 평일에 이제 오전조, 오후조에서 반쪽만 하고, 주말로, 그러니까 오전조가 다음 주는 오후조가 돼야 할 때, 이럴 때는 그 주에 일요일날 오전조가 하루 종일 탑니다. 그리고 오후조는 쉬고요. 그렇게 하면은 하루 종일 하니까 이틀치를 해가지고 아까 얘기했던 서-, 스물여덟 개, 서른 개 이런 식의 근무가 나왔던 겁니다. 우선 그 근무는 이제 격일제가 있고 이교대가 있고 그 회사를 잘 알아보시라고 얘기를 했고요. 그리고 차량도 칠 미터짜리 카운티 차를 갖고 있고 구 미터짜리 공구공을 갖고 있고 이 두 가지 얘기했고요. 두 가지 갖고 있는 회사들은 처음부터 공구공 중형차를 주진 않습니다. 카운티 차를 한 적게는 한두 달, 많게는 사, 오 개월, 진짜 많게는 한 오 개월 이상 탄다고 하더라고요. 그렇게 해서 위에 공구공 자리에 이제 티오가 나면은 중형차로 이제 올라가서 그 위에서 이제 나머지 개월수를 메꿔서 이제 경력을 채우면 되는데요. 여기서 한 가지 자, 그 헷갈리시는 게, 제가 근무했던 회사는 카운티에서 개월수 따로 하고 공구공에서 개월수 따로 안 하고 다 그냥 묶어서 했습니다.
그리고 아, 이 부분도 있네요. 처음에 우리가 그 이제 운전을 배울 때, 버스를 배울 때 견습 기간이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자기 혼자 이제 차를 끌고 다니는 거는 배차를 받았을 때 가능한 거고, 견습 기간, 그러니까 운전을 배울 때 그 기간은 급여가 없습니다. 그래서 빨리 견습을 끝내시는 게 가장 좋은 거죠. 보통 견습은 하루 이틀, 하루에서 이틀 정도는 노선 견습을 시키고요. 그리고 짧게는 삼 일, 보통 오, 오 일에서 육 일 정도 직접 운행 견습을 시킵니다. 그렇게 해서 이 사람이 완전히 이 차에, 이 노선에 적응을 했다. 그렇게 이제 평가가 되면은 그때부터 이제 혼자 운행을 할 수 있도록 배차를 넣어주죠. 배차는 말 그대로 아, 본인이 혼자 차를 이제 운행을 하면서 돈을 버는 겁니다. 뭐 돈 번다는 게 택시처럼 버는 건 아니고요. 직접 혼자 이제 운행을 한다는 걸 돈 벌어온다 얘기를 한 거고요. 그리고 그거는 이제 처음에 그 카운티 할 때도 그렇게 한 일주일에서 보름 정도, 그리고 공구공 할 때도 일주일에서 보름 정도, 이런 견습 기간을 거쳐서 정식 배차를 들어갑니다. 이거는 마을버스 뿐이 아니라 시내버스도 마찬가지예요. 제가 지금 시내버스 올라온 지 이제 두 달 된 완전 생초보라고 했잖아요. 그래서 저도 시내버스에서 열흘, 그러니까 시내버스에 지금 제가 근무하고 있는 곳에선 여긴 격일 근무거든요. 그래서 총 오 일 전 견습을 받았습니다. 그것도 하루 종일. 첫날은 노선 익히고, 다음부터는 이제 제가 직접 끌고 다니고, 그리고 제 운전 습관을 고칠 거는 이제 지적을 받아서 운전 습관을 고치고, 그렇게 해서 저는 총 열흘이라는 견습 기간을 이제 다 견습을 끝내고 배차를 받은 지 이제 두 달이 되어 가고 있습니다. 우선 마을버스는 시내버스보다는 복지가 되게 안 좋습니다. 그리고 그, 저, 그 뭐냐, 차의 그 상태도 기사가 체크해야 할 때가 되게 많아요. 무슨 말이냐, 일반적으로 정비부서가 있지만 이거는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경험입니다. 마을버스 회사마다 다 틀릴 수 있습니다. 기본적으로 차에 전구가 나갔다. 그러면 전구 정도는 혼자 교체를 할 줄 알아야 된다고 정비 그 하시는 분들이 얘기를 하시죠. 그리고 차에 문제가 있다. 그러면 가장 먼저 핀잔 듣는 게 운행을 어떻게 했길래 차가 이렇게 되었냐, 기사한테 핀잔이 먼저 날라오고, 그 다음에 이제 정 심하다 싶을 때는 운행을 빼고 정비를 해주지만 일반적으로 운행을 돌아오고 중간에 짬이 날 때, 아니면 그 근무자가 쉬어, 쉬는 날, 그 차에 운행 안 할 때, 그럴 때 정비를 해준다고 많이 저는 겪어, 겪었습니다. 제가 근무했던 마을버스 회사에서는요. 그리고 세차를 직접 함-, 직접 합니다. 일반적으로 버스 세차라 혼자 하려면 되게 오래 걸려요. 한 무조건 삼십 분 이상은 좀 걸리더라고요. 제가 손이 늦어서인지 아니면 제가 뭐 굼떠서 그런지 모르겠지만, 세차를 이제 회사 자체에서 차가 관리가 잘 돼 있는 모습을 원하니까 좀 자주 시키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근무했던 마을버스 회사에서는 기본적인 정비를 못하면 정비부서한테 많이 핀잔을 들었고, 차 외관이 깔끔하지 않았으면은 많이 꾸점을 들어서 세차를 하러 쉬는 날도 나왔던 경험이 있습니다. 열악해요, 쉽게 얘기하면. 그리고 밥 먹는 시간도 따로 보장은 안 돼 있습니다. 일반적으로 그 시내버스 같은 경우에도 운행 대수가 많으면 그 차가 되게 자주 자주 이제 배차가, 배차 시간이 짧을 거예요. 근데 마을버스는 차 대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. 그렇지만 시내버스보다는 운행 구간이 짧죠. 그래서 제가 근무했던 곳에선 차가 한 열한 대까지 운행을 했는데요. 그 배차 간격이 팔 분이었습니다. 육 분에서 팔 분, 약간 늘리면은 십삼 분까지. 이 말은 한 정류장에 차가 지나가고 십삼 분 있다 두 번째 차가 또 오고, 그렇게 해서 십삼 분 간격으로 차가 계속 다니고 있었던 얘기예요. 팔 분 간격으로, 십삼 분 간격으로, 이런 식으로. 그 시간 안에 못 지키면은 결국 배차는 흐트러지면서 앞차 또는 뒷차가 붙어서 다니게 됩니다. 그거를 되게 싫어하죠. 우선 자기 시간을 자기가 그 챙기지 못하면은 휴식 시간이 없어집니다. 그리고 서로 이제 팀원들 간에 좀 안 좋은 스트레스를 좀 받게 되고, 그런 부분에서 이제 서로 피해를 안 주려고 쉽게 말하면 신호위반 같은 거 버스들 되게 많이 한다고 사람들이 얘기하잖아요. 다 이유가 있거든요. 예. 그 신호를 넘기지 못하면은 신호 하나당 보통 한 이 분, 삼 분씩 잡고 있습니다. 시간이. 그러면 아까 얘기한 팔 분 배차예요. 근데 신호 하나 걸리면은 그만큼 팔 분에서 십일 분, 십이 분으로 시간이 확 벌어지죠. 그러면 그 시간을 줄이려고 또 신호를 무시하거나 난폭 운전을 하거나 그런 불상사가 마을버스에서 많이 빈번하게 생기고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이건 가장 중요한 거예요. 사고가 났을 때 어떻게 처리를 해주는지 이것도 잘 따지고 회사를 알아보십시오. 일반적으로 그 보험 처리를 기본 차량 보험은 회사마다 다 의무적으로 해놓았지만 우리는 손님을 이제 사람을 우리는 운송하는 그런 회사, 그런 이제 업무를 하잖아요. 그래서 바깥에 있는 승강장에서 있는 손님도 조심하고 제 차에서 타고 있는 손님도 항상 다치면 안 됩니다. 만약에 그런 손님들이 다치면은 그때 회사에서는 거의 그 사람을 이제 자른다고 하죠. 물론 크게 다치지 않으면은 그나마 다행이지만 그렇다고 안 잘릴 뿐 회사에 엄청난 눈치를 받죠. 그리고 개인 사비를 들여서 합의를 봐야 할 경우도 있습니다. 이거는 회사마다 정말 천차만별이에요. 그리고 차가 파손이 되었다. 그것도 회사에 무조건 눈치를 먹죠. 기사는 쉽게 얘기하면 뭐 시내버스나 마을버스나 어디서나 을이에요. 을, 약자. 그렇지만 시내버스는 마을버스에 비하면 사람 대접을 잘 받을 수 있는 곳이어서 다들 시내버스를 많이 선호하죠. 빨리 마을버스 끝내고 시내버스 가야지 하는 생각에. 그러니까 신신당부 드리고 싶은 건 마을버스 할 때 꼭 안전운전 하시고 절대 서두르지 마시고, 서둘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오겠지만 신호를 위반하더라도 사고는 안 나게, 그리고 시내버스에 올라오시면 절대 신호 위반하시면 안 되고요. 저도 시간을 뭐 못 지키니 그런 건 솔직히 본인 손해예요. 본인 손해. 그거 갖고 타인한테 손해를 주진 않아요. 단지 스트레스를 줄 뿐이지. 그런 걸로 기사들 간에 서로 언쟁이 높아지고 그런 게 옛날엔 많이 있었지만 요즘엔 회사 측에서 그 근무 시간도 이제 오십이 시간으로 줄이고 하면서 많이 좀 중재를 해주고 있긴 하지만 마을버스는 아직 많이 여-, 열악하다는 거 아시고요. 아, 벌써 십오 분이나 되었네요. 그 마을버스에 대해서 이제 간단히 정리를 하면은 카운티 공구공 둘 다 갖고 있는 회사를 우선 일 순위로 선호하고, 근무는 이 교대 또는 격일 근무가 있고 일반적으로 이 교대 근무를 많이 합니다. 그리고 한 달에 만근이 몇 개인지, 평균 스물네 개에서 스물여섯 개, 스물여덟 개는 정말 아니에요. 그리고 일 년 이상을 굳이 할 필요는 없습니다. 일 년, 그러니까 십이 개월 넘어가면 십삼 개월, 오래 해도 십사 개월, 진짜 오래 하면 십오 개월, 십오 개월 이상은 진짜 안 가시는 게 좋아요. 왜냐하면 일 년이 넘어가면 우리 시내버스에 원서를 넣을 자격이 주어져요. 그러니까 마을버스에서 일 년 넘긴 상태에서 십삼 개월에 있다가 사고가 나죠. 그러면 일 년이라는 경력은 의미가 없어집니다. 어디 가나 사고로 그 자기 면허증에 그 기록이 남으면 그건 다 거의 일 년이라는 시간 공들인 건 의미가 없다고 보시면 돼요. 그러면 사고 기록은 제가 이거 한 오 년인가 십 년인가 쫓아다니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그 사고 기록을 안 내려고 개인 사비를 들여서 합의를 보는 기사님들도 꽤 많고요. 얘기가 계속 딴 데로 새고 있는데요. 그냥 팩트는 집에서 가까운 마을버스 회사 구하고, 차는 중형버스랑 소형버스 둘 다 있는 회사를 구하고, 근무 일수는 한 달에 이십사 일에서 이십육 일 하는 곳으로, 이건 이 교대일 때 얘기이고요. 격일로 하면은 그걸 이제 반으로 쪼개시면 됩니다. 그리고 기-, 근무는 일 년 이상을 노리진 마라. 일 년 찍고 올해에도 십사 개월 하고 마을버스는 졸업할 목적으로 근무를 하셔라. 그리고 손님 다치면은 무조건 피해니까 절대 안전운전 해라. 이 정도고요. 지금 제가 너무 대충대충 막 생각나는 대로 얘기를 한 거니까 궁금한 것들 있거나 이게 뭐 말이 안 맞는다 싶은 것도 있으면 다 댓글로 달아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저 이제 마지막 근무 나가야 되니까요. 예, 댓글이 달려, 달리길 바라면서 영상 이제 그만 끊을게요. 이제 또 생각나는 것들 있으면 예, 계속 영상을 올려볼 테니까요. 모르겠습니다. 어떤 거에 제가 영상 남길 수 있을지는. 아무튼 영상 끊을게요.